지금부터 5분 이내에 끝날 거. 처음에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 460와트 제가 진짜 상상도 못하는 와트인데 460와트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윤중헌 씨 아주 표정이 당연히 깰 거라고 지금 완전 자신감 넘치는 이 페달링.
찍어야
왜? 그걸 찍어.
지금 머리 바늘이 있어.
<laughs>
지금 머리띠가 없어.
지난 3년 전 걸 보고 있습니다. 3년 전에는 얼마나 탔었지?
네, 그때보다 몸이 많이 좋아졌죠. 네. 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Aranuna입니다. 여러분 겨울을 맞아서 실내 훈련을 혹시나 하고 계시나요? 저는 오늘 실내 훈련을 하기 위해 압구정역에서 제일 가까운 휴벨로 사이클 아카데미에 왔습니다. 오늘 코치님한테 겨울 훈련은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한번 상담을 먼저 받아보도록 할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해 주실래요?
아, 네, 안녕하세요. 휴빌로 사이클 아카데미에서 회원님들을 가르치고 있는 하정매라고 합니다.
전에 제가 평로라 두 손 놓기 5분 안에 가는 그 영상이 진짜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됐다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네, 그 영상 보고도 많이 찾아와 주셨어요. 네, 저희가 오늘 감사드립니다.
진짜요. 겨울이면 확실히 많은 분들이 이제 사이클 아카데미를 등록을 하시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외부에서 타기 힘든 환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내에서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도 이제 겨울에 배우셨다가 이제 시즌 시작하면 그때 이제 필드에서 타실 수 있게끔 저희가 또 이제 안내해드리고 있어서 많이들 이제 찾아주세요.
근데 아카데미에 온다 하면 어떤 훈련을 하게 되나요?
회원님들의 개인 성향이 좀 달라요. 완전히 입문하시는 분들에 따라 다르고, 그 다음에 그냥 내가 그냥 그란폰도 정도만 완주하겠다, 시간 안에 완주하겠다 하는 분들 다르고, 그 다음에 시합이나 MCT나 레이싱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훈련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에 맞춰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목적에 맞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그란폰도를 목적으로 조금 열심히 타봐야겠다 하는 목표를 갖고 있는데 그런 저에게는 어떠한 처방을 내려주시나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겨울철에 이제 심폐지구력이라든가 근력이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지난 시즌에 있던 그런 퍼포먼스를 그대로 유지하는 위주로 진행을 해드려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LSD 위주로 해가지고 심폐지구력이라든가 근력을 조금 더 향상시키는 그런 이제 훈련을 이제 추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레이싱 하시는 분들은 각자 알아서 하시겠지만 그래도 인터벌 위주로 진행해 주시면 좋으시고요.
네. 저희 구독자님들이 LSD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long slow distance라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장거리를 꾸준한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타시는 건데 보통은 이제 1시간 반에서 2시간 이상 타시는 거 추천해 드리죠.
좀 길게. 네.
이렇게 설명을 들어봤고요. 제가 오늘 또 큐벨로에 온 이유는 정말 정말 귀한 <laughs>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 이 영상이 안 나갈 수도 있어요. <laughs> 윤중헌 씨가 자기 파워가 낮게 나오면 <laughs> 놀리지 말래요. 이게 말이
너 들고 다닐 수 있어 이제.
어, 요새 뱃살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나요?
뱃살도 나오고 가슴도 나오고.
네.
야, 우리 지난번에 탄 게 3년 전인 거 알아?
네.
진짜 오래됐. 와, 편한데.
원래 레이스 전에 시합 전에 <laughs> 피팅 안 바꾸는 건데.
갑자기 피팅을 바꿉니다.
선생님이 중심에 앉아있어 낮아 보이는.
<laughs> 아니, 낮다고 하니까 진짜 낮아 보이긴 했어.
그러니까 약간 나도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야.
의식이 돼. 안녕하세요, 윤중헌 씨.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어떻게 요즘 겨울에도 훈련을 하고 계시나요?
근데 이제 저는 원래 비시즌에 좀 쉬어야 맞는데 쉬질 않고 지금 계속 훈련하고 있습니다.
겨울철 훈련 어떤 식으로 하고 계시나요?
근데 보통 겨울에는 다들 양극화 훈련 많이 하잖아요.
양극화 훈련이요?
네. 근데 저는 양극화는 더 이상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양극화 훈련이 뭐예요?
Zone 2 훈련 80, 그리고 Zone 2 LSD 훈련은 40%, 20%는 이제 고강도 인터벌.
둥투? 존투? 그게 양극화 훈련이라고 하는 거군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걸로 올라가는 건 한계가 있어서 지금 하는 건 sweet spot 아시죠?
네. Sweet spot?
네, SST 훈련인데 SST를 high volume으로 <laughs> high volume SST.
네. 하이볼? 참 어려운 용어가 많네요.
그러니까 SST를 그냥 짧게만 하는 게 아니고 막 2시간, 3시간 그 강도로 타는 거예요.
보통 SST면은 거의 100% 밑에, 한 90% 이렇게 길게 밀고 있는 거죠.
네, 거의 95%.
95%로.
근데 그걸 이제 계속 지속시간 늘리는 훈련을 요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일로 이렇게 안장에 오르셨습니까?
옛날 3년 전에 이제 도도새형과 여기서 이 자리에서 그때는 저기 앉았죠?
예전 영상을 찾아보니까 그때는 다 마스크 쓰고 정말 또 이상해.
네. 네. 코로나 시절이라. 네.
오랜만에 보니까.
3년 만에 도도새는 얼마나 찢었을까.
<laughs> 헐크가 됐어요, 헐크.
뱃살이 좀 나온 것 같긴 해요. 네.
파워부자가 되지 않았을까.
3년 전 영상을 보면 그때도 램 테스트를 했었고 파워가 FTP가 어느 정도 나왔죠?
그때 440까지인가 됐을 거야.
440?
FTP가 340 정도 나왔어요.
맞아요.
근데 지금 그때보다 몸이 훨씬 좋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도.
3년 전에 FTP가 341이 나왔다.
네.
근데 오늘은 어떤 정도, 어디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또 약간 표정을 보니 약 팔고 싶어하는 저.
근데 어제 세게 탔어요, 정말.
<laughs> 어제 세게 탔어요. 네.
오늘 1월 며칠이야? 1월 7일이잖아요.
네.
어제도 한 1시간 반 진짜 고강도로 밀었기 때문에 다리가 지금 맛이 갔습니다.
네. 맛이 왔습니까?
<laughs> 네.
보통의 겨울철 몸매는 저런 거죠. 보통 저렇게 도도처럼 bulk up 하는 시기인데 오늘은 그래서 목표가 어떻게 되나요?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 아직 어디까지 올라갈지 저도 몰라가지고.
네. 그의 이름 윤중헌. 그가 FTP 테스트를 하러 왔다. 본인의 파워가 낮으면 올리지 말라고. <laughs> 하지만
저번 3년 전보다 낮으면 저 편집해드릴게요.
<laughs>
근데 정말 진짜 다리가 안 좋아.
예, 예.
네.
버리나 여기서? 다 제끼고? 여기 써있잖아, 그냥.
<laughs>
여기서부터 쭉쭉쭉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진짜 100부터 시작하나?
그쵸. 100부터 1분마다 20씩 올라갑니다. 윤중헌 씨는 아마 1분, 2분, 3분, 4분, 5분, 6분, 7분, 8분, 9분, 10분, 11분, 12분, 13분, 14분, 15, 16, 17, 18.
16, 17, 18. 그러니까 18, 19분.
18 아니면 19분. 18 아니면 오래 타야 되네.
엄청 오래 타야 돼.
거의 20분 하는 거네, 파워 테스트.
그러니까 다를 게 없다니까?
아니야, 여기까지 갈 거야.
<laughs>
<laughs> 30분 촬영해야 되나요?
거기까지 가면 네가 오늘부터 형이야.
<laughs> 아, 저기요. 근데 몸무게가 두 분이서 다르잖아요.
예.
그쵸, FTP를 몸무게로 나눠야죠.
그건 상관없이 그냥 절대 파워로는 이길 수 있습니까?
아, 못 이기죠?
왜요? 지금 몸무게가 거의 한 10kg 이상 차이 나지 않아요?
65kg.
25kg 차이 나는 것 같은데, 25kg?
얘 너 90kg야?
어.
<laughs> 이거 갑자기 등치 차이가 엄청난데?
뭔 일이 있으셔서 이렇게?
단백질 많이 먹었지. 운동 열심히 하고.
그래도 절대 파워 이길 수 있지.
아, 근데 하체 위주로 많이 안 해가지고 다 상체로만 해서.
아, 뭔가 다 이유가 있네요. 자, 여러분 이제 시작했습니다.
ERG.
100와트부터 시작하고요.
ERG가 걸리는구나.
1분씩 걸립니까? 1분씩 20와트씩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약 한 13분 뒤부터 이분들의 고통을 촬영하러 오겠습니다.
가방은 여기 자물쇠가 있는 것들은 개인한테 거고,
화이팅!
파이팅!
자물쇠 없는 것들은 이제
<laughs> 신현수 여기 있어도 얼굴이 잘 보이네요. <laughs> 여러분, 시간이 진짜 빨리 갑니다. 벌써 이제 200와트로 왔습니다. 여러분 봐봐요. 이게 지금 현재 파워고요. 이게 평균 파워. FTP가 여기 실시간으로 보여주는데 지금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는 의미가 없어.
여기 하트가 심박, 윤중헌 씨의 심박은 지금 120을 찍고 있고요. 87이라는 건 지금 cadence. 윤중헌 씨는 cadence가 좋기로 유명하죠. 항상 90을 맞춥니다.
근데 요새는 무겁게 타요. 토크로.
TT차를 타는 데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자, 220, 220.
회전 훈련도 중요하고 오히려 무겁게 하면서 토크 훈련도 중요해요. 회전만 하면 토크가 약해지거든요.
지금 이렇게 인터뷰가 가능한데 300와트 때에도 이런 표정으로 인터뷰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은 과연 송출될 수 있을까요? 260을 갔습니다. 지금 현재 다리 상태 어떠십니까? 윤중헌 씨.
아직 쌩쌩합니다.
도도 씨.
저도요.
쌩쌩하다고요? 예. <laughs> 280. 뭔가 무거워졌어요?
네.
봐봐요, 여러분.
자전거 타는 것 같아요.
이제 자전거 타는 것 같아요? 이게 색깔별로 지금 이제 점점 세지니까 이제 주황색으로 가고 나중에는 빨간색 밭이 이제 됩니다. 자, 이제 진짜 시작이죠. 300부터 시작입니다. 300으로 갑니다. 점점 저를 안 쳐다보죠. <laughs> 300부터 갑니다. 파워는 300부터죠. 윤중헌 씨가 항상 옆에 있어서 남자 파워는 300부터 항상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죠? <laughs> 윤중헌 씨의 페달링을 제가 옆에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페달링이 좋기로 소문난 윤중헌 씨의 페달링입니다. 자, 상체가 조금씩 흔들리는 건가요? 즐기고 있는 건가요? <laughs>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약간 흔들리는 타입이에요.
아, 약간 아닌데? <laughs>
320.
이제 320와트.
이제 말 못해, 이제.
네?
이제 말 못해.
뭐라고?
이제 말 못해.
이제 말 못해? 왜 어제도 계속 340으로 탔잖아. 이제 말을 시키지 마? 괜찮아? 아니야. 이거 내가 집중에 방해되니까 뒤에서 조용히 있을게요. 지금 25kg 차이 나는 두 남자의 대결을 <laughs> 보고 있습니다. <laughs> 25kg 절대 파워 누가 이길 것인가? 자, 이제 340 갔습니다. 340.
신현수 도도새 땀 한 방울도 안 흘립니다. 아직 힘이 남나 봐요. 그의 눈빛이 매서워지기 시작합니다. 저 안경 안으로 <laughs> 보이는 저 눈빛. 첫인상은 서글서글한데 저 고글 속의 저 눈빛이 자전거 탈 때는 진짜 무섭습니다. <laughs>
아, 무겁다 이제.
이제 무거워? 봐봐요. 윤중헌 씨 지금 cadence 91, 도도새 씨 지금 84, cadence를 굴려야 합니다. 360, 360. 이제 좀 무겁다 생각할 겁니다.
계속 힘들어.
계속 힘들어요? 계속 빨간불이 연속하고 있습니다. 항상 겨울에 살을 찌우기도 하고 많이 먹기도 해서 항상 엉덩이가 엄청 커져 있는데 이번 시즌은 살이 안 찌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엉덩이가 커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비시즌이 없다는 말이죠. 그 정도로 시즌처럼 열심히 타고 있고요. 이제 380 되면은 무거워짐이 느껴질 거예요. 힘든가요?
조금?
조금? 도도새 힘든가요?
땀나, 땀나.
땀나? 이제 땀나? 이제 땀나? 우리 코치님 FTP 한번 재보셔야죠.
저요?
네.
네.
<laughs> 예, 해야죠.
해야죠.
자, 이제 다음은 400와트대로 넘어갑니다. 그럼 정말 힘들 거예요. 자, 아직까지 윤중헌 씨 cadence 90으로 유지한 채 잘 달려주고 있고요. 400와트. 지난번에 440와트에서 440와트를 끝내지 못하고 중간에 멈췄어요. 그 440와트까지는 2분 정도가 남았고요. 제가 봤을 땐 한 460이나 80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심박 172에 cadence 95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이게 와후가 cadence가 느려지면 엄청나게 부하가 세게 와서 cadence를 유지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맞죠?
네.
그게 무거워지면 <laughs> 진짜 걷잡을 수 없어요. cadence를 계속 굴려줘야 돼요. 우리 무거운 도도새도 열심히 cadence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도도새 살아있어.
도도새 살아있어. 내가 봤을 때 이거 웨이트 힘이 엄청나.
이제 죽을 것 같은데?
도도 실력 어디 안 가지. 자, 420와트 갔습니다.
이번에 표정을 한번 찍어볼까요? <laughs> 아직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 이거 여러분 420와트가 진짜 보기에는 이렇게 쉬워 보이는데 쉽지 않은 파워예요. 저는 아예 감이 안 와요. 420와트가 어느 정도인지. 지금 이제 420와트. 이제 여러분 정말 3분 안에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3분 안에. 이 cadence를 조금만 방심했다가 낮아지면 이 기계가 엄청 무거워져요. 이거는 느껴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윤중헌 씨 심박 175. 190까지는 가야 제가 알기로는 다 짜내는 건데 아직 여유 있습니다. 여유까지는 아니고요. 아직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440와트 갑니다. 440와트. 이게 cadence형의 지금 페달링입니다. 페달링 아주 부지런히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도도 440, 아, 윤중헌 예전에 깨졌던 440와트 왔습니다. 자존심 상하죠, 여기서 지면. <laughs> 440와트. 당연히 할 거라는 이 눈빛. 바로 이제 심박 오르죠. 178까지 올랐습니다. 가자. 3년의 나를 이기자. 3년 전에 나를 이긴다. 이제 440와트. 그때는 아주 끼역끼역 댄싱 하면서 난리가 났었죠. 딱 잡고 440와트. 우리 도도새 상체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laughs> 상체 운동을 했기 때문인가요?
내가 이게 왜 되지?
<laughs> 상체 운동을 했기 정말 자세가 흐트러짐 없이 우리 도도새 이거 되네요, 되네.
이게 왜 되지?
오, 460와트 이제 갔습니다. 3년 전에 나를 이긴 두 명.
이게 왜 되지?
와, 왜 되지? 돼지니까 되지? <laughs> 460와트 갑니다. 미쳤습니다. 460와트. 지금부터 5분 이내에 끝날 거. 처음에 3분이라고 했는데 이제 460와트. 제가 진짜 상상도 못하는 와트인데 460와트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윤중헌 씨 아주 표정이 당연히 깰 거라고 지금 완전 자신감 넘치는 이 페달링. 뭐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좀 이따 엉덩이 좀 때려줄까요? 아, 지금 말 안 걸게요. 지금 183, 심박을 보면 183입니다. 아직 190 되려면 멀었습니다. 여러분, 이 와중에 우리 현수 잘 버텨주고 있어요. 이제 480와트, 480와트 미쳤습니다, 여러분. 진짜 480와트 설마 480 갈까요? 480 가나요? 오씨, 도도새 완전 하드 캐리 해줍니다. Cadence 86까지 가세요. 네, 할 수 있어요. 480 갑니다. 480 갑니다.
이야, 일단 3년 전 나 자신은 깼고요. 지금 480와트로 30초째 열심히 페달링을 부르면서 내가 윤중헌이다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3년 전보다 얼마나 더 강해졌을지. 예전에 441와트가 FTP였다면 지금은 안 돼요. 페달링 우리 거구 90kg 신현수 씨 지금 도도씨 지금 더 더 더 더 더 더 도도씨 페달링 멈췄고요. 지금 480와트 5초 남았습니다. 심박 188. 아직 100, 100, 좀 넘을 수 있습니다. 설마 500와트 가나요? 설마 지금 500와트 지금 댄싱 한번 들어갔습니다. 500와트를 설마 가나요? 500와트 이거 완전 이거 스프린트 할 때 제가 잠깐 스프린트 잠깐 칠 때 나오는 건데요. <laughs> 500와트 가나요? 설마 가세요. 좀만 더 가요.
45초. 좀만 더.
우리 심박 200 한번 찍어봅시다. 아이, 에이, 에이, 이거 어떻게 알아서 재주나요? 네?
아, 졌네. <laughs>
이야, 이번에 500와트 중반에 500와트 한 20초 정도 지나고 꺼졌습니다.
366.
윤중헌 씨 파워는 이렇게 366와트가 나왔고 우리 도도새 하드 캐리 했습니다. 옆에서 도도새가 있었기에 <laughs> 윤중헌 씨가 이렇게 파워를 냈고요. 500와트까지 찍을 줄이야 진짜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500와트까지 해놨습니다. 굴리세요, 굴리세요. 윤중헌 심박 192, 193까지 찍은 거 보니까 열심히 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요? 열심히 타셨습니까? 후회 없습니까?
3년에 나를 이겼어.
3년 전에
3년 전에 나를 이겼어. 그것만으로 됐습니다.
이거 업로드해도 돼요?
무편집으로. 366 나누기 65 5.63.
5.63이면 어느 정도야?